애플 로고는 왜 사과를 한입 베어문 모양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몇 가지 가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사과 농장에서 일했던 스티브잡스는 지겨운 사과 농부 생활을 청산하고 돈을 벌자는 의미를 애플의 로고로 상징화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티브잡스가 좋아하던 비틀즈의 음악을 취급하던 곳이 애플레코드라는 이야기에서 로고가 유래되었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다른 가설은 아담과 이브가 탐했던 지혜를 상징하는 사과라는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한입 베어먹은 듯한 로고는 아담과 이브가 한입 먹은 선악과 나무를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과학자인 앨런 튜링을 존경하는 마음에서 사과 로고를 만들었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앨런 튜링이 자살을 했을 때 그의 곁에 사과가 있었고 평소 앨런 튜링을 존경했던 스티브잡스는 그를 기리기 위해 한입 베어 문 사과를 애플의 로고로 만들었다는 속설이 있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